지구에다가 인공태양을 만들어서 무한한 청정에너지를 얻겠다. 정말 영화 같은 이야기죠? 그런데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이 꿈이 현실로 한 발짝 성큼 다가서는 아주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오늘 그 소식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요즘 인공지능 에이아이 시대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서 전력 소비량이 정말 말 그대로 폭발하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에너지를 다 어디서 가져와야 할까요? 과학자들은 지금 그 답을 찾기 위해 정말 애쓰고 있어요. 그런데 그 답이 정말 상상도 못한 곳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바로 하늘에 떠있는 저 태양이 아니라 우리가 지구에서 직접 만드는 태양 말이죠. 태양이 에너지를 만드는 원리, 핵융합을 우리가 직접 구현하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인공태양이라고 불리는 핵융합 기술. 이건 인류 에너지 문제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원대한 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왜 꿈의 에너지라고 불리는지 한번 보세요. 일단 연료는 바닷물에서 뽑아 쓸 수 있으니 거의 무한하고요. 당연히 이산화탄소 같은 온실가스도 안 나오고 위험한 방사성 폐기물 걱정도 없습니다. 깨끗하고 안전하고 양도 엄청나고 그야말로 완벽하지 않나요?
자, 그럼 궁금한 게 있죠? 대체 어떻게 태양을, 이 뜨거운 별을 담을 그릇을 만든다는 걸까요?
그 비밀은 바로 이 토카막이라는 장치에 있습니다. 생긴 건 꼭 거대한 도넛처럼 생겼죠? 이게 아주 강력한 자기장을 이용해서 원자핵이랑 전자가 분리된 초고온의 플라스마 상태를 이 안에 가두는 거예요. 뭐랄까, 보이지 않는 자기장 그물 같은 거죠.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냐면요. 이 안의 온도가 무려 섭씨 일억 도까지 올라가야 합니다. 일억 도, 상상이 가시나요? 우리가 아는 태양의 중심부보다 칠 배나 더 뜨거운 온도입니다.
문제는 바로 이 어마어마한 열을 견뎌내는 겁니다. 특히 디버터라는 부품이 핵심인데요. 핵융합로의 배기구처럼 가장 뜨거운 열을 직접 받아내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KSTAR 연구진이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이 디버터의 소재를 기존의 탄소에서 텅스텐으로 싹 바꾼 겁니다. 텅스텐이 열에 훨씬 강하거든요. 이게 진짜 신의 한 수였죠.
그리고 바로 이 업그레이드가 정말 믿기 힘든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이전까지 일억 도를 버티는 세간의 벽은 딱 삼십 초였어요. 이것도 이천이십일 년에 바로 이 KSTAR가 세운 대기록이었죠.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초에 업그레이드된 KSTAR가 이 기록을 깨부숴 버립니다. 무려 십팔 초나 더 늘려서 사십팔 초를 달성한 거죠. 새로운 세계 신기록입니다.
이건 단순히 시간을 좀 늘린 것과는 차원이 다른 얘기입니다. 텅스텐 diverter라는 선택이 옳았다는 거 증명한 거고, 앞으로 상용 핵융합 발전소로 가는 길에 파란불이 켜졌다는 신호탄 같은 거죠. 연구원장님도 이번 성과가 핵심 기술 확보에 켜진 청신호라고 말했을 정도니까요.
물론 이 레이스를 우리나라만 달리고 있는 건 아니에요. 지금 전 세계는요, 보이지 않는 핵융합 전쟁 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미국, 중국, 일본 같은 나라들은 물론이고 뭐랄까 어벤져스처럼 여러 나라가 힘을 합친 거대 국제 프로젝트도 있고요. 다들 미래에너지 시장의 주도권을 잡으려고 정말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정말 뜻밖의 선수들이 등판하기 시작했습니다. 자기들도 에너지가 엄청나게 필요하거든요.
바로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같은 빅테크 기업들입니다. 왜냐고요? 이 회사들이 지금 에이아이 때문에 어마어마한 전기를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예 직접 핵융합 스타트업에 투자하거나 미래에 너희가 만들 전기 우리가 다 살게 하고 계약까지 맺는 거예요. 결국 에이아이가 핵융합 기술 발전을 더 빠르게 밀어붙이고 있는 셈이죠.
자, 그럼 이 새로운 기록을 바탕으로 앞으로 진짜 핵융합 발전소까지는 어떤 길을 가게 될까요?
KSTAR의 다음 목표는 삼백 초입니다. 왜 하필 삼백 초냐고요? 이게 그냥 긴 시간이 아니라 이제 이십사 시간 내내 계속 돌릴 수 있습니다 라는 걸 보여주는 상징적인 시간이거든요. 사실상 상용화의 마지막 관문이라고 볼 수 있죠.
우리나라의 계획은 정말 야심찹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 삼백 초 목표를 달성하고요. 이천삼십 년대에는 진짜로 전기를 만들어내는 실증 발전소를 돌리기 시작하겠다는 겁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인류는 이제 사십팔 초 동안 병 안에 작은 태양을 가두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작은 별이 우리 도시에 불을 밝히는 그날, 과연 얼마나 남았을까요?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까이 와 있는지도 모릅니다.